자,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각각의 눈의 수 M하고 N에 대해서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25보다 작거나 같아지는 사건을 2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근데 요거를 12회에 독립시행을 한다라고 돼 있고 분산을 구하라고 돼 있죠. 그러면 주사위를 지금 두 개를 던지는 거니까 주사위 눈을 한번 나누어서 케이스를 나눠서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보게 되면 뭐 1, 2, 3, 4, 5, 6, 6개가 있을 거고 1, 2, 3, 4, 5, 6, 6개가 있겠죠. 그럼 1, 1일 때는 m제곱 더하기 n제곱이 2가 될 거고 요거는 5가 되고 요건 10, 그 다음에 17, 26 이런 형태로 되겠죠. 그럼 6은 이제 안 해도 되죠. 어차피 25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. 그러면 이 밑으로 가도 5, 10, 17 요렇게 이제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2, 2면은 이제 4, 4니까 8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4, 9는 13이고요. 그 다음에 4, 16은 20이죠. 그럼 여기 안 해도 되고 13, 20 똑같고요. 9, 9니까 18이 될 거고 여기는 25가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도 25가 되죠. 그죠? 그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요 부분이 지금 가능해지거든요. 요렇게. 그러면 15개가 되죠. 그러면 36분의 15니까 요거를 3으로 나누게 되면 12분의 5가 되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12회의 독립시행이라고 했으니까 이항분포가 돼서 여기 12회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확률은 12분의 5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평균은 MP니까 12 곱하기 12분의 5가 돼서 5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분산은 5에다가 이 12분의 5를 1에서 빼면은 12분의 7이 되겠죠. 그러면 12분의 35가 됩니다. 그러면 P는 12가 되고 Q는 35가 되니까 문제에서는 P 플러스 Q를 구하라고 했죠. 그러면 47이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.